모세는 미래의 사건, 특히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관련된 사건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리스도의 생애에서 중요하고 감동적인 장면과 이러한 장면이 수행될 바로 그 장소를 보았다. 그는 자신의 겸손한 출생과 천사들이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을 선포하는 것을 보았고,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모세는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위엄과 영화를 베들레헴의 구유로 바꾸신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하늘이 빛나는 군대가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평화로다. 사람들을 향하신 선한 뜻이라는 신성한 노래에서 나오는 즐거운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는 세상의 구주께서 왕의 영예를 박탈당하고 화려함이나 웅장함이 없이 겸손하게 베들레헴의 거리를 걸어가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교만하고 부패한 유대민족이 자신을 배척하는 방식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기들에게 생명을 주러 오신 그분을 멸시하고 배척했습니다. 여기에 그들의 유일한 희망의 별이 있었습니다. 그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크나큰 고통과 사단에 의해 분노한 폭도들의 손에 예수님이 배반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기 민족이 선동한 잔인한 조롱과 채찍질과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그들의 마지막 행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나무 십자가에 들리는 것을 보았다. 그가 피를 흘리며 죽어가는 것을 보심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